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?
네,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소중한 표를 행사하기에 나왔습니다.
왜 사전투표를 하셨는지 궁금한데요.
사전투표를 해서 투표율이 올라가면은 다른 사람들도 이제 투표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는 사전투표를 하러 나왔습니다.
제21대 국회의원 선거 사전선거 날인데요. 오늘 어떻게 참여하시게 되셨는지.
코로나19 상황으로 선거 당일날은 굉장히 많이 붐빌 것 같아서 사전 선거일인 오늘 방문을 했는데 본 선거일처럼 줄을 많이 서 있어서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.
네.
그리고 오늘 내 한 표는 대한민국의 유권자로서 우리 대한민국을 제대로 이끌어 나갈 인재에 대해서 내 한 표를 성실하게 행사를 했습니다.
여러분들도 이제 국민의 한 사람이니까 한 표를 행사해가지고 이 나라를 더 좋은 나라로 만들 수 있으니까 다들 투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21대 국회의원들이 뽑혀지게 되면 어떻게 활동을 했으면 좋겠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?
선거운동 기간에만 뭐 엎드려 절을 하고 이렇게 할 게 아니고 당선된 뒤에도 그 선거운동 기간 이상으로 그 나라를 위해서 제대로 된 입법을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상 은평구청 한성순이었습니다.